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오늘 제가 말을 좀 빨리 하죠? 네, 맞습니다. 바쁜 사람들을 위해서 3분 내로 다 설명해야 돼서 그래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드디어 갤럭시 노트 10이 공개되었습니다. 일단 8월 9일부터 8월 19일까지 사전 예약을 시작하고요. 사전 예약을 하신 분들은 공식 출시는 23일이지만 공식 출시 전 20일부터 제품을 먼저 받아서 개통할 수 있습니다. 국내 가격은 갤럭시노트10 5G는 124만원대, 갤럭시노트10 플러스 5G 256기가 모델은 139만원대, 512기가 모델은 149만원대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아시다시피 실제 저 가격으로 거의 구매는 안 할 것 같고 공시지원금부터 프로모션이 많이 걸려 있어서 조금만 발품하시면 대부분 100만원 아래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 너무 비싸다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화면 크기는 갤럭시노트10 기본 모델은 6.3인치, 플러스 모델은 6.8인치이며 LTE 모델을 포함해서 총 4가지 모델을 출시하지만 국내에서는 5G 모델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색상은 갤럭시노트10 모델은 아우라 글로우, 아우라 블랙, 아우라 핑크, 아우라 레드가 있고 아우라 레드의 경우에는 KT 전용입니다. 그리고 갤럭시노트10 플러스 모델은 아우라 글로우, 아우라 블랙, 아우라 화이트, 아우라 블루가 있고 아우라 블루의 경우에는 SKT 전용입니다. 특히 기본 모델, 플러스 모델 모두 Infinity O 디스플레이를 탑재하면서 전면 카메라 베젤은 물론 상하 좌우 디스플레이 베젤 또한 거의 완벽하게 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DCI P3 색 영역 내 100% 컬러 볼륨 인증을 받은 다이나믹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와 HDR10 플러스 1200 니트 밝기와 200만 대 1 명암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정말 아쉬운 건 갤럭시노트10 플러스는 QHD 플러스를 지원하지만 갤럭시노트 10은 풀 HD 플러스를 지원합니다. 개인적으로 구매를 하실 거면 갤럭시노트10 플러스를 하세요. 그럼 시간이 얼마 없으니 빨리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번 S펜에는 자이로 센서와 가속도 센서가 탑재되어 기존 노트 9에서 사용했던 한 번 누르기, 두 번 누르기 같은 카메라 조작 외에 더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제스처 기능으로 수평 동작, 수직 동작, 회전 동작 세 가지 에어 액션을 지원해서 위아래로 움직여 볼륨을 줄이고 좌우로 움직여 촬영 모드를 변경하고 회전시켜 줌인, 줌아웃을 하는 등 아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노트10 플러스 모델의 경우에는 쿼드 카메라로, 즉 depth vision 카메라가 하나 더 탑재되었는데 피사체를 3D로 스캔해 영상에 삽입하는 3D 스캐너 기능과 AR doodle, 스크린 레코더 기능이 무척 신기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차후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또 갤럭시노트10 시리즈에 들어간 줌인 마이크 기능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성능은 얼마나 좋아졌을까요? 최초로 7나노 프로세서를 탑재하였고 12기가 램으로 전작 노트 9 대비 CPU는 최대 33% 증가, GPU는 최대 42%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엄청난 성능 차이입니다. 또한 무려 45W 초고속 유선 충전을 지원해 30분 만에 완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보조 배터리 말고 그냥 충전기를 들고 다녀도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는 기본 모델은 3400mAh, 플러스 모델은 4300mAh입니다. 그리고 외장 메모리는 아쉽게도 갤럭시노트10 플러스만 지원합니다. 그 외 갤럭시 S10 시리즈에 들어갔던 기본적인 기능은 대부분 들어갔습니다. 예를 들면 스테디 모드, 무선 충전, 화면 지문인식 등등. 마지막으로 결국 이어폰 단자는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구성품으로 C타입의 이어폰이 제공됩니다. 자, 시간이 다 됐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구매해서 하나씩 살펴볼 거고요.
갤럭시노트10 구매하고 싶은데 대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빠르게 알려드리고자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